오늘아!
전국일주!
가자! 어제까지 태풍이 불고 오늘도 빗발이 조금씩 날리는데 와, 3km 앞인데도 꽉꽉 막히네요. 설악산이 유명하긴 유명한가 보네. 어제 중앙시장에 있던 사람들이 다 여기로 온 것 같아요. 이거 얼마씩 해요?
5만 원이면 돼요.
모듬은 없나요?
모든 건 광어, 우럭, 뭐 부시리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6만 원.
6만 원? 끼나 먹는 거 뭐.
쥐치예요. 쥐치.
이게 쥐치. 이게 뭐예요?
부시리.
부시리. 우럭.
우럭.
10,000원. 살려줄까 바다에 가서? 할인권밖에 안 되겠네.
어?
30분 할인권밖에 안 되겠는데?
어. 그렇대 여기.
오늘아 고양이 있다.
엄마, 근데 이게 그 살아있던 애들이야 아까?
응?
맞아. 얘가 아까 납작했던 광어.
어, 얘는?
얘는 아까 좀 그만했던 이게 뭐라 그랬지 이름이?
그 세 글자.
세 글자.
뭐뭐 친대? 아닌가?
부시리.
부시리. 아까 쪼만해 쥐포 말던 쥐치.
어, 어, 어,
얘가 우럭. 이거 자연산 멍게래. 이건 초장 찍어서 먹는 거야. 예, 멍게부터. <laughs> 아직 설명이 안 돼?
어.
생전 처음 멍게를 먹어본 소감이 어때요?
멍게?
뭐 아무 맛 안 나고 없어.
이게 껍데기지. 나 아빠 항상 궁금했어. 이게 껍데기를 먹는 건지 안 먹는 건지 항상 궁금했어. 아빠 먹었는지 안 먹는지 맨날 기억이 안 나.
먹으니까 준 거 아닐까?
딱딱해?
일단 고양이나 줘야 되겠다. 근데 이게 7만 원이면 좀, 이게 6만 원, 이게 10,000원. 6만 원 치고는 좀 부실한가? 와사비랑 초장을 썩은 뭐에? 두꺼워서 식감이 좋네.
너무 질겨.
그래? 그 오늘이가 이빨이 많이 빠져갖고.
좀 빨긴 해. 빨기 맛은 느꼈어 완전.
잘 느꼈어? 오늘아
회.
먹자.
야. 쥐치 도전!
쥐치는 어떤 맛일까요? 지포 맛일까요? 오늘의 회 점수는?
회 종류마다 다르게 매겨야 될 거야.
<laughs> 광어 몇 점?
8.2,
광어 8.2. 삐 삐비비 예.
7점, 7.8,
7점. 우럭 7.8. 쥐치
7.9.
7.9. 광어가 1등 했네요. 다행이다. 제일 싼 거를 맛있어 해서 광어는 자주 먹자.
솔직히 말해봐.
엄청 맛있잖아, 회.
엄청 맛있는 거 있다.
<laughs>
아빠도 회를 맨날 먹어 이러면 못 먹는데 김을 맨날 먹어 이러면 김만 먹고 살 수 있어.
맞아.
김만 먹고 살기 지겨우니까 회도 먹는 거지.
응. 응.
맨날 고기만 먹을 수도 없잖아.
응.
회도 먹어주는 거지. 김의 점수는?
10점 만점에 9.9점.
맨날 김만 먹자. <laughs> 김만 매일 먹을 수 있는지 회만 맨날 먹을 수 있는지 댓글로 한번 달아주세요. 와사비는 우리가 매우니까 꽤 많지.
낮지만, 낮지만.
살짝 꽤 많지만 넣고. 그러면
으악! 으악!
아빠표 초밥.
아빠 또 김을 여기 이렇게 해야지.
김까지 싸주고 김회초밥. 와, 맛있겠는데? 비주얼 좋은데?
응.
<laughs>
이건 몇 점일까? 아빠표 김초밥은
그 내일 먹을 거야, 오늘이.
이거?
어.
아빠 뭐냐?
8.1.
8.1?
방어 그냥 먹는 것보다 싸지.
그래? <laughs>
나 아무도 없는 줄 알고 왔지.
너 닭강정 먹으래지?
맞을 거야.
너 뱃속에 닭강정이 보인다. 양홍아, 너 회를 주기 이렇게 많이 주기에는 좀 아깝다.
회를 왜 줘? 고양이한테. 우리 먹을 건데.
줬어.
얼만큼?
아까 그 이름 기억 안 나는 회 한 두 개 줬어. 근데 멍게 껍데기는 안 먹어. <laughs> 야,
얘 지금 난리 났어.
야, 돈 내 임마. 1,000원만 내. 한 덩이에 1,000원이야. 1,000원, 1,000원. 쥐치.
쥐치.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파?
딱 회만 딱 쳤어. 아빠 손 안 치고.
<laughs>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니야.
여기에 살짝. 맞아.
근데 안 아프지?
어.
내가 기술이 있어. 어디 가서 굶어 죽진 않겠다, 야.
그러게, 귀엽잖아.
여기 손을 핥혔거나 이랬으면 딱 미움받는데 어떻게 회만 착 채갔어.
어.
나 죽여주지 마자. 너무 많이 줬다.
그만 먹어. 너 임마 꽁치나 회나 똑같잖아.
나 하나만 줘봐.
너 못박이다 얘야.
너 꽁치 먹어 임마.
응.
악수.
오, 알아들었어.
한 번 더 악수. 악수.
오!
<laughs> 야.
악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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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수.
악수 악수.
아, 좋아하지 마.
악수.
걔 스트레스 받아.
너도 회가 더 좋아? 구운 게 낫지 않아? 친구랑 게임하는데 바쁘네.
응.
그건 아빠는 오감자 찍먹. 이게 많이 안 팔더라고요. 정말 맛있는데. 핵심은 랜치 소스. 랜치 소스.
아! 야, 우리 이제 그만할까?
이렇게 맛있는데 왜 이렇게 안 팔까?
야, 우리 이제 그만하자.
이게 허니버터칩을 능가할 만한 대박 아이템인데 진짜 맛있어.
오케이, 바이. 야, 우리 그만하자.
오늘이도? 오늘이가 친구를 버리고 찾아오는 맛이네.
안 팔아, 이게.
왜 안 팔지 이걸?
대부분 그 주황색이야.
그래.
맞아. 2019년 최고의 핫 아이템 오감자 랜치 소스.
이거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맛있는데.
응.
엄마도 네.
응.
오늘은 고양이가 연기 잘하는지 오늘이 연기 잘하는지 보자. 오늘이 악수. 악수. 어? 오늘이가 나은데?
악수.
오늘이가 고양이보다 낫습니다. <laughs> 오늘이 승! 오늘아 저 고양이 이름 뭐로 지으면 좋을까?
모르겠어.
그래, 그 한번 생각해보자.
속초 어때?
얘가 속초니까?
어.
어, 좋아. 너 이름 속초야, 속초. 이름 마음에 들어?
우리 함께 떠나요. 도시 탐험대.
차를 돌려서 아바이 마을 가서 먼저 갯배 체험을 하고 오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서울에서 제주까지
이거는 하루가 다 갈 것 같아요. 오늘아 가자.
오늘이와 함께 전국일주를 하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국을 먼저 먹어봅시다.
도탐TV 유후.